음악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할 깊이 있는 음악 이야기, 음악의 세계입니다. 시대를 대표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수만 명의 관객을 압도하는 거대한 콘서트홀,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등장하는 작은 거인. 맑고 청아하면서도 폭발적인 에너지로 한 시대를 풍미한 국민 디바, 이선희처럼 말이죠. 반면 여기 또 다른 무대가 있습니다. 수많은 현역 선배들의 날카로운 눈빛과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긴장감 속에서 마이크를 잡는 십 대 소녀. 엠비엔 현역가왕의 주인공 전유진입니다. 그런데 만약 전설 이선희가 이 소녀의 노래를 듣는다면 과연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상상만으로도 흥미진진한 이 장면을 두고 최근 온라인에서는 이선희도 감탄할 만한 감성이다 라는 평가가 나오며 뜨거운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오늘 금악의 세계에서는 장르와 세대를 뛰어넘어 오직 심장을 울리는 힘 하나로 마주한 두 아티스트, 이선희와 전유진의 감성 대결을 더욱 심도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감성이라는 척도에 있어 절대적인 기준점과도 같은 가수 이선희의 세계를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강변가요제에서 J에게를 부르며 혜성처럼 등장한 그녀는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온다고는 믿기 힘든 폭발적인 성량과 티없이 맑고 힘있는 음색으로 단숨에 대한민국 가요계를 평정했습니다. 그녀의 위대함은 단순히 가창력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승기라는 걸출한 스타를 발굴해낸 최고의 보컬 스승이기도 한 그녀는 기교를 과시하기보다 가사의 의미를 완벽히 파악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그 감정을 한치의 오차 없이 재현해내는 데 집중합니다. 영화 왕의 남자 고에스티였던 그녀는 그녀의 이러한 특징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곡입니다. 거부할 수 없는 중력과 같이라는 가사를 읊조릴 때의 애절함과 후렴구에서 터져나오는 격정적인 감정의 파도는 노래 한 곡이 어떻게 한 편의 영화가 될 수 있는지를 증명했습니다. 슬픔뿐만이 아닙니다. 신중현의 록 음악이었던 아름다운 강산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한 무대는 환희와 자긍심이라는 긍정적 감정 또한 얼마나 폭발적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며 이 노래를 국민적인 애국가요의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선희가 감성의 여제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바로 그 감성의 여제에 비견될 만한 무서운 신예가 등장했습니다. 현역가왕의 일 대 우승자 전유진입니다. 십 대 소녀인 그녀는 경연 내내 나이를 의심케 하는 깊은 감정 표현으로 시청자들과 마스터들을 경악시켰습니다.
그녀의 무대 영상들은 공개 직후 수백만 뷰를 가뿐히 넘기며 그 파급력을 증명했고, 그녀가 출연하는 회차는 시청률이 급등하는 등 전유진 효과를 톡톡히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미자의 숨어 우는 바람 소리는 전유진이 왜 감성 천재라 불리는지를 압축적으로 보여준 무대였습니다. 이제 갓 스무 살을 앞둔 그녀가 수십 년 세월의 한과 슬픔, 인생의 희로애락이 담긴 노래를 부를 때 그것은 단순한 모창이 아니었습니다. 깊고 낮은 저음으로 쓸쓸함을 깔아주다가도 클라이맥스에서는 한치의 흔들림 없는 고음으로 슬픔을 토해내는 모습은 듣는 이로 하여금 숨을 죽이게 만들었습니다. 심수봉의 비나리 무대에서는 또 다른 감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한서린 슬픔이 아닌 간절한 염원과 기도가 담긴 애원을 그녀만의 방식으로 표현해내며 감성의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은지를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마치 여러 번의 생을 살아본 듯한 오래된 영혼이 깃들어 있으며, 이는 기술적인 훈련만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는 타고난 감성의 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혀 다른 시대, 다른 장르에서 활동하는 이 두 사람의 심장 울림은 어떤 지점에서 맞닿아 있을까요? 한 보컬 전문가는 이를 완벽하게 계산된 건축과 직관적으로 솟아난 자연의 만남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는 이선희의 감성은 완벽한 발성과 호흡 컨트롤이라는 단단한 기술적 기반 위에서 한치의 오차 없이 정확하게 설계된 감정의 건축물과 같다. 클라이맥스의 고음은 가장 높은 첨탑처럼 정확한 지점에 세워진다. 반면 전유진의 감성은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처럼 계산보다는 순간적인 몰입과 타고난 직관으로 감정의 용암을 분출하는 방식에 가깝다. 그녀의 클라이맥스에서 느껴지는 미세한 목소리의 떨림은 실수가 아닌 감정이 터져 나오는 생생한 증거가 된다. 출발점과 방식은 다르지만 듣는 이의 심장을 꿰뚫는다는 결과는 놀라울 정도로 닮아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다른 대중음악 평론가는 두 사람의 가장 큰 공통점은 가사 해석 능력이다. 멜로디를 타는 것을 넘어 가사에 담긴 이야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한 단어 한 단어의 무게를 알고 노래한다. 이는 보통의 가수가 아닌 아티스트의 영역이며 전유진이 십 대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감히 이선희와 비교되는 이유라고 평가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전유진의 노래를 들으면 처음 이선희의 인연을 들었을 때처럼 온몸에 소름이 돋는다. 장르만 다를 뿐 새로운 시대의 국민 디바가 탄생하는 순간을 목격하는 기분이라는 반응이 이어지며 이들의 가상 대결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물론 이선희가 전유진에 대해 공식적으로 언급한 바는 없습니다. 하지만 천재는 천재를 알아보는 법입니다. 이 전설적인 디바의 이름이 한 십 대 트로트 가수의 비교 대상으로 거론된다는 사실 그 자체가 전유진이 가진 재능의 크기가 얼마나 거대한지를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찬사일 것입니다. 전유진의 여정은 제이의 이선희가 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이선희가 자신의 시대를 대표하는 감성을 노래했듯 새로운 시대의 희로애락을 자신만의 목소리로 노래하는 최초의 전유진이 될 것입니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여정을 통해 자신만의 심장 울림을 완성해 나갈지 대한민국 가요계 전체가 그녀의 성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세대를 뛰어넘어 두 아티스트를 관통하는 심장의 울림이 느껴지시나요? 만약 이 두 사람이 한 무대에서 듀엣을 한다면 어떤 노래가 가장 큰 감동을 줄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꿈의 컬래버레이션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음악의 세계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